I only came over 'cause all my friends said I should get out more.
어느 금요일 아침 10시경 3월부터 대전 소재 산부인과와 산후조리원에 고정 수업으로 출강을 나가게 되었어요. 첫 수업을 앞두고 사전 방문하여 소도구들 종류와 수업 공간 체크 겸사겸사 사전 미팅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2020년 7월경 자연주의 출산을 했습니다. 운동 강사이기에 다양한 출산 방식 중 자연주의 출산에 일찍이 관심이 많았던 터라 선택한 방법입니다. 흑역사이지만 한편으로는 외면하지 않고 가장 힘들었던 여성의 출산 현장을 공유하기 위해 저의 출산 직전 모습을 보여드려요. 저는 입덧 대신에 먹덧을 겪게 되어 급격한 체중 증가로 당시 70kg 가까이 몸무게가 늘어 상당히 고생을 했습니다. 제가 출산했던 병원에 4년 만에 초대를 받아 수업을 직접 하게 되니 감회가 새롭고 만감이 교차했어요. 벌써 4년 전이라니 시간 정말 빠르다. 다음 일정은 오전 11시. 산후조리원에서 함께 같은 기간을 보낸 조리원 동기 저를 포함한 3인의 모임 시간을 저희 집에서 가졌습니다. 2020년 7월 출산 이후 2023년에 봄을 맞이하는데요. 새로 이사온 집에 처음으로 초대를 하는 집들이었는데 메뉴는 제가 종종 애용하는 채선당 도시락을 시켰습니다. 참 신박한 집들이죠. 음료는 탄산수에 얼음을 하나 띄웠을 뿐인데 샴페인 느낌이 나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식사 후 티타임을 가지며 이날 우연히 운전이라는 주제로 대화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10년 이상 장롱 면허를 유지하다가 작년 직장과 집이 멀어지며 남편의 7년 정도쯤 차를 이어받아 처음으로 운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거야. 그 묻은 거는 이모도 되고 엄마도 되고. 진짜 운전을 안 하고 싶었거든요, 저는.
음, 음, 음,
급할 땐 택시 타고 뭐 지하철 타고 어쩔 수 없이 집이랑 이제 출근하는 직장이 멀어지니까 운전을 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음.
근데 그 운전을 내가 한다는 게 자존감에 영향을 주는 걸 저는 너무 많이 느꼈어요.
집은 또 세종이니까. 음,
근데 이런 경험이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
그래서 전도사가 됐죠. 네.
어, 운전은 꼭 해라.
해라. 네.
맞아, 맞아. 나도 추천.
특히 아이 출산 전에 아이를 내가 양육하는 엄마로서 운전은 네, 진짜 차가 있든
어. 음, 맞아, 맞아. 필요하기도 하고.
운전을 하고 나니 정말 신기하게도 자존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느꼈어요.
없든 남편 차랑 같이 이제 쉐어하더라도 음, 음,
그래서 그러한 느낌을 누군가에게 알려주고 싶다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이혼, 그러니까 이제 이혼인데 결혼하기, 그러니까 남편하고 연애할 때.
음.
아니다, 그 전부터다.
오후에는 곧바로 레슨실에 출근을 했어요. 오늘은 원래 휴무일인데 학생 친구 2명이 실기시험을 앞두고 있어서 레슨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통은 기구 위주의 레슨을 하는 것이 맞지만 특히 특정 대회 혹은 실기시험을 앞둔 경우 원포인트 집중 레슨처럼 특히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을 보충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7시가 넘은 저녁 시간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정말 정말 특별히 부모님께서 잠시 아이를 봐주실 수 있게 되어 남편과 100년 만에 둘이서 외식을 간단히 하고 들어갈 수 있었어요. 남편의 최애 메뉴는 항상 칼국수입니다. 저는 유독 칼국수는 선호도가 적은 편인데 날도 춥고 쌀쌀하니 따뜻한 칼국수가 먹고 싶어졌어요. 이동을 크게 하지 않고 근처에 있는 칼국수 집이라 곧장 들어갔습니다. 칼국수를 먹는 동안에도 오늘 점심 모임에서 나눈 운전이라는 주제로 남편과도 비슷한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무엇보다 안전이 가장 중요한 운전. 여러 장점들이 많은 것은 사실이에요. 제가 서울에 있었다면 물론 차가 필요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아이를 데리고 와서 잠시 시간을 보내고 씻기고 잠잘 준비를 합니다.
다른 책도 한 개 있을까?
저는 주로 책을 읽어주거나 놀이를 할 땐 일부러 말을 걸지 않고 지켜보는 정도로 곁에 있어주고 역할놀이를 할 경우 등에는 적극적으로 반응을 하며 함께 역할놀이를 합니다.
선생님이 이거 나비방 꺼가지고 이렇게 놀아야 내가 선생님 여기 이렇게 여기도 앉아, 여기서 앉아.
네. 네.
선생님 다리 예쁘지요?
네.
선생님 우리 곰돌이가 내 나 보면
잠자는 시간이에요. 보통 아이는 책을 읽으며 재우는 방식이라 읽고 싶은 책을 직접 골라오거나 엄마 혹은 아빠가 가지고 와서 읽어줍니다.
<laughs> 이 책 제목은 안녕, 잘 잤니? 이거예요. 슬기야, 안녕.
한 권으로는 절대 자려 하지 않고요.
잤니?
두 권 정도를 반복 여러 번 읽어달라고 해서 보는 것과 달리 절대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잘 자, 슬기야.
이게 뭐야?
평균적으로 보통 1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 것 같아요.
하나가 뭐야?
특히 성대에 출혈이 생겨서 약을 먹으며 회복을 하던 시기라 목소리 상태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
안녕, 잘 잤니?
아무래도 엄마가 퇴근이 늦다 보니 아이가 늦게 자는 것이 요즘 저의 최대 고민입니다.
아, 밤 잘 잤냐고 인사하는 지안아, 잘 잤니? 지안아, 잘 왔니?
평소에도 밤 12시 가까이가 되어서 아이가 잠에 드니 눈 뜨고 나서 남편과 저의 각자의 시간은 고사하고 여유롭게 보낼 시간은 거의 없어서 그런 점이 참
지안아, 밥 잘 먹었니? 지안이가 어린이집 가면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해 주시지?
안녕히 계세요.
힘들어요.
아지안이가 어린이집에서 집에 갈 때 선생님한테 안녕히 계세요 인사하지?
잠잘 시간을 줄여 제 개인 시간을 활용하려 해도 밀린 집안일도 있기에 이제 곧 시작할 새학기에는 아이가 일찍 잠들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찾고 변화를 이끌어내 볼 계획입니다.
그러면 입술 뜯지 말고 아야해. 이거 봐. 슬기야, 안녕? 잘 좋은 아침이야.
그래도 점점 아이가 성장할수록 분명 수월해지는 부분이 있기에 오늘도 힘을 내어봅니다.
슬기는 혼자 자나 봐. 저거 봐. 슬기방에서 슬기 침대에 누워서 슬기 혼자 자나 봐. 주연이.
모두 모두 고생하신 하루, 하루 중 편안한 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래요.